Merhaba.
Merhaba.
İyi günler ve iyi akşamlar.
Merhaba. İyi günler.
<laughs> Nasılsınız?
이길래
좋아요, 이.
턱턱이.
네, ben, 아, 음,
Bugün, bugün 날씨도 좋아요. Beautiful, güzel. Bugün güzel.
어,
아, 이제 자연스럽게 나오는데요, 붉은 기젤이.
어, bugün hava, 어, bugün hava orada? Bugün hava güzel mi?
Güzel 뭐, güzel.
아,
Güzel.
아, güzel, çok
Çok güzel.
규제.
güzel.
첫, 첫 규제.
음, 음.
네. 거기에 날씨가 좋나요? 거기 오늘 날씨가 좋나요? 라고 제가 여쭈었습니다. 자,
네.
음,
제가 오늘 수업 들어가기 전에 사진을 하나 들고 왔는데요. 여행을 하다가 너무 반가워가지고 우리가 배운 단어가 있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너무너무 반가워가지고 지금 들고 왔는데, 자, 여기 kadın이라고 돼 있어요.
하든,
Kadın은 여성을 뜻하는 말이에요.
어,
그래서 보통 뭐 탈의실이나 아니면 기도실이나 아니면 화장실 들어갈 때 kadın, 여성이라는 표현인데, 제가 어, 강, 이렇게 이야기하고 싶었던 표현은 여기 위에 있는 거예요.
어, 음, 아하,
이건 여행할 때도 굉장히 중요한 표현인데요.
음, 화장실.
어,
더블유씨는 화장실이죠. 근데 요 앞에 있는 ücretsiz, ücretsiz,
으, 어? 우즈레시트? 시스?
ücretsiz.
으즈시
이,
우즈레시스?
더블유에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여러분?
무료 화장실.
아, 맞습니다.
무료 화장실.
대박. <laughs> 대박.
시즈, 시즈, 없음.
<laughs> 맞아요.
대박.
자, 우리가 우리가
시즈 없음.
어,
그거 배웠죠. 요금은 얼마입니까? 라는 단어를 배웠어요.
어, 음,
Ne kadar ücret, ücret ne kadar? 이라는
음,
음,
단어를 배웠어요. Ücret var mı? 요금이 있나요?
음,
음, 우드레 발마.
그런데 무료라는 단어도 배웠어요.
음,
Ücretsiz를 배웠는데 어떻게 배웠냐면 방에 있는 이 맥주 무료입니까?
음, 음. 어머머머.
호텔 방에 있는 맥주
음,
아,
무료인가요? 라는 단어로
나,
어.
배웠던 기억나시나요?
어, 나 소금이,
그래서 호텔 방에 맥주가 있을 리가 없다고
아니요, 기억은 안 나는데.
난 소금, 소금이 있다 없다 할 때 시즈 때문에.
소피가. <laughs>
<laughs>
아, 맞아요. 그런데
아,
소금 있다 없다.
네.
맞네.
아,
소금 없는, 짜지 않은.
어.
맞아요.
어, 미네야, 너무, 루시 너무 대단합니다.
그래서 그쵸. 루시 너무 대단하죠.
이렇게 공부 안 하고 <laughs>
저 루시는 아마 이제
어,
컨닝하는.
시즈가 있으니까 아마 유추를 하신 것 같아요.
음, 네.
화장실 앞에 시즈 뭐가 없다, 뭐 뭐가 없을까?
음,
아, 공짜인가 보다라고 유추를 하신 것
음,
그럼,
같은데 우리가
음, 어,
찍기도 잘해야 돼요.
아, 루시 진짜 네 대단하십니다.
어,
자, 우리가 이제 이걸 배웠을 때는 어, is it 무료인가요?
어,
라는 질문을 하기 위해서 이걸 배웠었고 이제 여기서 사실은 ücretsiz 화장실, 무료 화장실을 터- 튀르키예에서 발견을 했다.
음,
그러면 무조건 가셔야죠.
그쵸?
음, 거의 없죠.
가야죠, 가야죠. 어,
잘 없는데.
거의 없어요. 그래서 제가 너무 반가운 마음에 찍었는데 마침 또 우리가 배웠던 단어예요.
어, 어.
그래서 찍어보았습니다. 여기 <laughs> 콘야에 있는 버스 터미널이거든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콘야에 방문하셨다,
아,
음.
화장실 급하다 이러면 터미널에 있는 화장실을 마음 편히 무료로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어, 저 카자흐스탄에서 버스 터미널에서 탔는데, 다- 어,
저 터미널도 보통 유료인데.
음.
유료였어요.
맞아요. 저, 제가 여기서 버스를
어,
음,
타서 보드룸까지 열한 시간 야간 기차, 야간 버스를 탔거든요. 근데 이제 중간에 쉬는 터미널에 요, 서는 요금을 다 받았는데, 여기는 무료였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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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구나.
그래서 말씀하신 것처럼 무료 화장실 보기 드물다.
그러니까,
그래서 더 반갑다.
음, 음,
맞아.
네.
음,
네. 그래서 뭐 지역마다 이제 지역에 뭐 붐비는 정도, 이게 얼마나 뭐 상업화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그 요금도 되게 천차만별이잖아요.
우즈베키스탄.
그
어,
음,
십오 리라 낸 곳도 있고, 뭐 이십, 삼십 뭐 이렇게 내고 들어간 곳이 있었습니다.
어.
저도 여행을 하면서.
어, 여기 부하라, 우즈베키스탄 부하라인데
네.
음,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나 충격적인 거 있어요. 갑자기 요금이 나왔는데, 어, 우즈베스, 우즈베키스탄 타슈켄트의 전통시장에 가서 석류 착즙을 먹었는데, 한화로 육천 원 줬거든?
네, 네. 네?
어? 한국보다 비싸, 한국만큼 비싸?
그래서 나 지금, 어, 너, 막, 너무 충격이었어요.
저, 저 튀르키예에서,
물가 싸다고 했잖아, 거기.
그러니까, 우리가 바삭, 바가지 쓴 것 같아요. 어제.
음, 음.
어, 그거 뭐지?
그 동네 물가가 밥값이
아,
사이즈 어떻게 됐어요?
그 정도 아니었나요?
사이즈 삼백 혹은 이백오십 정도?
에이,
아,
오백 밀리리터가 안 됐어요.
종이컵인데?
오백 밀리리터 안 됐어요.
어,
음.
밥값이 육천 원 그렇다고 하지 않았었나요?
맞아요. 그렇습니다.
음,
거기 석류가 잘 안 나나 봐요.
네. 어, 난데요.
수입산이라 그런가?
아, 난다고.
나는데?
아니, 난데. 어.
아,
다른 데서 한번, 다시 한번,
하여간, 네. 충격이었다. 충, 어,
다른 데,
도전해봐야지.
네.
어, 다른 데서 도전해보고 알려주세요.
어,
네.
후기, 이 탄.
네.
자, 여러분 이렇게 튀르키예 여행을 하고 난 다음에는 석류 주스가 또 빅맥 지수처럼 물가 지수가 될 수 있다는 점.
그럼요.
네. 자,
그럼요.
그러게.
화장실 요금과 석류 주스가 그 도시의 물가를 보여주는 네, 중요한 지표.
그럼요.
빅맥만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그럼요. 그럼요. 그러니까 나는 화장실이라고 생각하는데.
네. 자, 오늘 오늘 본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우리가 어제까지는 자, 설, 이런 대화문을 배웠어요. 그래서 오늘도 약간 대화문의 연장선으로 들고 왔습니다.
어, 어제 어떻게 끝났죠? 자, 언제, 어, kaç gündür burada geziyorsun? 며칠 동안 여기서 머무르나요?
음,
라는 질문을 했고, maalesef 안타깝지만, yarın sabah Konya'ya gidecek.
음, 음,
무, gideceğim.
음,
음,
Bugün burada son gündür. 오늘이 마지막 날입니다.
음, 음,
라고 얘기를 했어요.
까지 했어요.
네. 그래서 또 이어서 아쉽기 때문에 그 자리에서 또 더 이어나갑니다, <laughs> 대화를.
음,
오늘 마지막이라고 떠난다고 하니까 못 놀잖아요, 같이.
음.
자, 그래서 그 자리에서 더 연장해서 물어봅니다.
아,
Kore'de nerede oturuyorsun? 자, 따라 읽어보실게요.
Kore'de,
Nerede?
Kore'de nerede oturuyorsun?
Kore'de nerede oturuyorsun?
자, 한국에서 어디서 머무르시나요? 살고 있나요? 라는
음,
음, 음, nerede oturuyorsun?
의미겠죠. Nerede oturuyorsun? 어디서 살고 있습니까? 네. 자, 보통 이제 살고 있다, 거주하고 있다 라는 거는 oturmak이라는 동사를 씁니다.
네.
그래서 oturuyorsun, 현재 어디서 살고
음.
현재 진행으로.
있나요? 네.
네.
그래서 어, Seul'da oturuyorum.
Seul'da oturuyorum.
네, 저는 현재 서울에서 살고 있습니다. 라는 말이겠죠. 그리고 이 사람이 이제 아나 봐요. 에, Seul. Çalışıyor musun? Öğrenci misin?
에, Seul, çalışıyor musun, öğrenci misin?
자, çalışıyor musun? Öğrenci misin? 입니다. 자, çalışıyor musun? Çalışmak이라는 동사에서 왔는데, 어, 일을 하고 계십니까?
어, 직장인인가? 일할, 일을 하고, 어,
어, 학생인가요? 라고 이제 물어보는 거예요.
어, 네.
그래서 이제 대답을 합니다. Ben öğrenci değilim.
Ben öğrenci değilim.
네, 저는 학생은 아닙니다. Kore'de iş ediyorum.
Kore'de iş ediyorum.
네, 한국에서 iş가 이제 일이라는 의미거든요.
Kore'de iş ediyorum.
일, 뭐, 자, 직업, 작업, 뭐 이런 건데, 일을 하고 있습니다. Ne yapıyorsun?
Ne yapıyorsun?
Ne yapıyorsun?
네, 무엇을 하나요? Yapmak 하다라는 동사에서 왔어요. Ne yapıyorsun?
음,
Ne가 이제 what, 무엇이라는 의문사잖아요. 그래서 ne yapıyorsun?
음,
무엇을 하나요? 근데 이제 뭐, 제, 이건 이제 실제로 제가 썼던 거예요. 그래서, 어, 에, araştırmacı, macıdım 이라고 대답을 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아, araştırmacı. 이 D 아까 araştırmacı가 연구라는 의미예요. 근데 듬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연구원이었어요.
어,
과거형이죠.
어,
제가 네, 직장을 그만두고 여행을 갔기 때문에
음,
어,
과거형으로 대답을 이렇게 한 거예요.
어,
그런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현재형으로 대답을 할 거다.
음,
그러면 음을 붙이시면 되겠죠. 음.
음,
그러면 뭐가 있을까요? 뭐 뭐가 있을까? 뭐 쉬운 걸로 뭐 의사다, 뭐 doktor, doktorum이라고 하시면 되겠죠. 에, ne yapıyorsun?
그렇죠.
Doktorum 이렇게 뭐 나는 의사입니다. 뭐 이렇게 직업 표현을 어, 내 나의 직업 표현을 찾아서 이제 이렇게 음이라고 끝에 어미를 붙여서 대답을 하시면 되겠죠.
네.
그리고 이 다음부터 이게 나와 있는 거는 정말로 많이 질, 질문을 들었어요. Türkçe zor oluyor musun? Türkçe zor
Türkçe zor oluyor
Türkçe zor
oluyor
musun?
oluyor musun?
네. 자, 이게 zor라는 단어가 핵심인데요. zor라는 단어를 저희가 한번 배웠어요.
음,
예전에 형용사 표현을 하면서 배웠는데,
배운 것 같은데.
자, 이게 반대말을 여러분이 더 잘 아실 것 같아요.
처음 보는데.
Kolay gelsin 할 때 kolay거든요.
평안이.
네, kolay가 쉽게잖아요.
쉽게, 쉽게, 어, 어렵게, 어,
이거의 반대말이기 때문에 zor라는 표현은 어렵게. 그래서 Türkçe zor 이렇게 물어보요. Türkçe zor oluyor musun? 터키어가 어렵, 어렵습니까?
배우기 어렵나,
네,
어,
배우는 게 어렵나요?
터키어가 네,
이런.
어렵게 배워집니까?
어렵나요?
어, 이런 거네.
네.
음,
그래서 어, 이렇게 대- 그- 그냥 막 어렵다 이렇게 현재 가서 막 어려 너무 어렵습니다 이렇게 하고 싶지 않아서 이렇게 얘기했어요.
어,
Biraz zor oldu. 약간 어려웠어요. Oldu 과거형으로 얘기하고 ama şimdi 하지만 지금은 çok enteresan oluyor.
음, 음, 음.
지금은 çok 매우 enteresan oluyor. 흥미롭습니다.
음,
아하, 좋은 말이다.
라고 네.
Çok enteresan, enteresan oluyor.
접대요. 접대요.
네. 자, 이거는 이제
척 안타는 얼른.
네, 그들에게도 조, 듣기 좋으라고. 어, 하지만 나도
음, 음.
어,
진짜 enteresan oluyor이 됐으면 좋겠다. 나에게서 이제 희망인 거죠.
이건 내 아파 죽을 것 같지만,
진짜 희망사항이네.
네.
이, 이 하는 거랑 똑같으네요.
네.
이임이랑.
그래서 이제 좀 긍정적으로 화답하고 싶어서, 그리고 그게 실제로 나에게 <laughs> 그랬으면 좋겠어서, 바람으로 이렇게 대답을 한 거예요.
희망사항.
자, 한번 따라 읽어 보실게요. Biraz zor oldu.
Biraz zor oldu.
Ama şimdi çok enteresan oluyor.
Oldu. Ama şimdi çok enteresan oluyor.
Oluyor. 네, oluyor.
Oluyor.
네, 잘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어, 아, güzel, 에, çok güzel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핵심에 질문하는 거죠.
아, çok güzel.
Türkiye seviyor musun?
Türkiye seviyor musun?
네, 이거는 아시겠죠?
어때?
튀르키예를 어, seviyor musun?
어때? 응, 어때?
튀르키예 사랑하시나요? <laughs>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Türkiye seviyor musun?
음,
네. 그러면 peki. 아, 당연하죠. 이것도 이제 긍정의 화답을 해주는 거죠.
peki.
당연하죠. Benim için Türkiye'de gezmek çok güzel야.
Benim için
Peki, benim için Türkiye'de 제, gezmek çok güzel ya.
Tür- Türkiye'de gezmek. 네. 네, çok güzel ya. 이제 이거는 약간 어 çok güzel ya 이거는 좋음을 표현을 할 때 보통 güzel이라고 하기도 하지만 güzel ya 뭐 이렇게 약간 강조해서 표현을, 네, 감탄사로 이제 얘기하는 거예요.
음, 약간의 감탄 느낌처럼. 음,
어 나에게 있어서 benim için 나에게 Türkiye'de gezmek.
네?
네, 튀르키예에서 여행하는 것은 çok güzel ya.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튀르키예를 사랑하나요?
음,
라고 이제 물어봤는데, 어, peki, 당연하죠. 그리고 여기서 여행하는 거 너무 좋아합니다. 너무 아름답습니다. 멋집니다. 라고 이제 굉장히 긍정의 화답을 이렇게 한 거죠. 실제로 <laughs> 이렇게 많이 얘기를 하고 다녔어요, 현지에서.
튀르키예 사람들이 되게 좋아했겠네.
네, 그렇죠. 그래서 여행을 저희가 또 매너 있게 무례하지 않게 하는, <laughs> 하기 위해서 터키어를 배우는 거기 때문에 제가 긍정의 화답까지 준비를 해 보았습니다.
음,
자, 오늘은, 네, 너무 재밌었고요.
좋은 여행이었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 저희가 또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Görüşürüz, güle güle.
güle güle. Teşekkür ederim.
Ben de çok teşekkür ederim.